자, 다음은 고진감래라고 어, 제가 또 대학교 때 많이 했던 술이죠. 이 쓴맛 뒤에 달달함이 찾아오는 보상 같은 그런 술인데요. 첫 잔에다가 콜라를 반 잔을 넣어줍니다. 그 위에 자, 소주잔을 올린 뒤에 소주를 올립니다. 소주를 여기 한 삼분의 이 정도를 올리고, 자, 그 위에 자, 맥주를 올립니다. 맥주를. 오, 너무 셌어. 어떡해. <laughs> 이게 묘미지 뭐. 파티다! <laughs> 아싸! 오호. 자, 피디님 고진 감래하세요.
대학생 때로 돌아간 것.
아, 그래요? 이게 뭐지, 고진감래지 뭐. 지금까지는 고예요, 고. 계속 고였어. <laughs> 알겠습니다.